안녕하세요. 어, 남자네. 우산도 없이 그냥, 네? 우산도 없이 그냥 가네요. 아, 비와도 이 커피는 참을 수 없나 보네요. <laughs>
괜찮죠?
이 선곡 누가 한 거죠?
누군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상당히 옛날 노래인데, 그죠?
누가 상대를 하지 않을까요?
<laughs> 대엽 선수 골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좋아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좋아해야죠.
아, 네.
네, 오랜만에 나온 거라.
네. 끝나고 감독님이 엠브이피라고 안아주시던데.
감독님이요?
예.
네, 더 열심히 해야죠. <laughs>
<laughs> 뭐 보세요? 뭐 보고 계세요?
우산 부숴가지고.
아. 부서졌다고요?
네, 밟았어요.
어, 하나 사주세요, 사주세요. 네. 대엽 선수 경기 전에 바나나 하나는 어떤 의미인가요?
밥을 좀 적게 먹어가지고 탄수화물 위주.
예. 아, 진짜요? 어, 두 시 경기라서 좀 식사 시간 좀 애매할 수도 있죠.
아, 오늘 아침에는 배가 안 고팠는데 지금 배고프네요.
네. 아. <laughs> 시원한 이제 봄비가 내리는데 저희가 이제 오 연승 도전입니다.
오연승 오늘 뭐 난적 시흥 만났으니
네. 음.
뭐 결코 쉽지 않은 경기지만 뭐 헤쳐나가야죠.
음.
응.
비가 온다라는 게 변수가 될 수도 있고 또.
뭐 비가 와도 많이 오는 게 아니고 그라운드 볼 스피드 좀 빨라지고 좀 이제 물 안 뿌리고 비 안 오는 상태에서 하, 하다가 이제 비가 오니까 서로가 적응하는데 조금 애로 상황이 있겠죠.
네. 음.
아무래도 볼 스피드가 빨라지니까.
내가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은 주면은 항상 받을 생각을 해. 뭔가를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주고, 주는 걸로 끝난다고, 축구를. 어, 축구 그냥 끝나. 절로 가고. 경기에 들어가면은 선택받아서 들어가잖아. 그러면 최선을 다하고 뭔가 진짜 어 끝날 때까지는 확실하게 하고 나와야 된다고. 어영부영 들어가서 그냥 뭐 어? 대충 하고 발목 까짝까짝하고 뭐 어? 전투력 없으면은 절대 안 된다고. 두 명만 그런 모습에도 축구가 안 돼. 어. 한 명, 어, 두 명만 그렇게 하면 이 축구가 벌써 나머지 잘하는 선수 있어도 다 말리게 돼 있어. 어. 왜냐면 축구는 열한 명이 같이 하는 거니까. 알겠어?
어, 뭐라고 기도 드렸나요?
작년에 많이 쉬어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음에 감사한다고.
아, 음, 올해는 진짜 안 다치고 좋은 모습.
네, 안 다치고 해야죠.
네. 음,
저도 잘 되고 팀도 잘 되면 좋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음.
파이팅!
코치님, 예보상으로는 두 시쯤 좀 그친다고 했는데 비가 예보상으로는.
네? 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하늘이 도와줄까요?
네, 그래서 옷도 그렇게 입고 왔어요. 네. 두 시쯤에 멈추는 그 옷으로.
<laughs> 음, 아, 진짜요?
네, 안 두껍겠다. 가볍게.
비 오면 어떡해요?
비 와도 뭐 똑같죠, 뭐 하는 거는.
아,
네.
남자답게.
네, 뭐 저희야 뭐 똑같이. 비가 오나 뭐 안 오나. 옷도 저희는 뭐 시킨 대로 입어요. 저희 지케이 코치가 입으라는 대로 입는.
아, 그래요? <laughs> 쌤, 아, 코치님들이 쌤 입으라는 대로 다 입으신다는데요?
추워도 얇게 입으라면 얇게 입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얇으면 얇고 두꺼우면 두껍게 시키는 대로 입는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하라고 저를 시켰어요.
코치님 약간 아, 그래요?
네, 선생님들이 거꾸로, 진짜로.
<laughs> 아, 어, 아,
그러니까 일을 시키는 거죠, 저한테. 뭐 나름대로 많이 시켜요. <laughs> 해야지 뭐 어떻게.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야, 야, 우리 홈이다. 나이스 주지 말고. 알겠습니까?
야, 집중합시다, 집중.
네, 텐션 올리자, 가자!
자, 밖에서 안으로 가자. 가자. 아, 오케이, good. 아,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그냥 기다리지 말고 셋 다 그냥 확 들어가. 뒤에 넘는 거 타이밍 봐서 들어가. 코너킥 주고받는 거 석규랑 윤석이 나가 같이. 석규 들어갔다.
건웅아, 사이드 커팅 할 때 공간 뒷공간 많으면은 그 사이로 강하게 돌 테니까 빨리 들어와.
어쨌든 간에 물기 있으니까 뭐냐, 쇄도. 어, 수비도 때리면 주는 쪽으로 빨리 쇄도해서 걷어낼 생각하고 우리도 때리면 쇄도. 그런 거 수중전은 그런 차에서 난다고. 알겠어?
네.
어, 가자 가자.
리바운드 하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슈팅은 최대한 깔아서.
네. 야, 우리 당연하게 승리하는 거 없어. 우리 팀적으로 같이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다 같이 해야 이길 수 있어. 알겠지?
예.
수비의 핵 박동현, 리더 그린, 리더 그린. 지금부터 경기 이 회 경주한수원 에프씨 열한 명의 그린 에너지 전사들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그라운드로 입장하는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여러분께 사인볼을 차드리는 사인볼 증정 이벤트가 있는데요. 난간에 너무 기대시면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네.
야, 쉬운 경기 없잖아. 한번 이기자. 어?
야, 우리 어렵게 다연승한 거 이번 경기로 어, 절대 어, 다운되는 일 없도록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환세!
킥오프! 이천십오 K3리그 시흥시민축구단과의 홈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오늘 경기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주한수원 파이팅! 나이스 킥!
자, 우리 선수들 멋진 공격을 해내고 있습니다. 응원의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자, 우리 선수 잘 막아낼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나이스 킥! 이준희! 나이스 킥! 네, 전반전 경기가 양팀 영 대 영인 상황에서 종료되었습니다. 우리 전반전 열심히 뛰어주는 모든 선수들에게 격려의 박수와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반전에도 우리 선수들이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주한수원 파이팅! 나이스! 경주한수원 에프씨가 첫 번째 풀점을 했습니다. 첫 번째 풀점의 주인공이 대철! 시흥시민 축구단 구십칠 번 이혜진 선수가 나이스! 다같이 쩌쩌 골!
정정하겠습니다. 경주한수원 에프씨의 두 번째 득점의 주인공인 이십 번 이규일 선수가 득점을 했습니다. 나이스 킥이다. 박동혁. 시흥시민 축구단 시흥시민 축구단 구십칠 번 이래진 선수가 득점하였습니다. 경기 종료. 경주한수원 에프씨가 시흥시민 축구단에게 이 대 삼으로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열정적으로 경기 임해준 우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